안녕하세요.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이 성경은 모든 것의 표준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한 나라의 어법, 문법에 맞게 성경이 번역되어야 그 성경을 가지고 그 나라에서 자라는 아이들, 청년들, 그리고 어른들이 그 성경을 읽고 그 성경의 뜻을 온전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듯이 저나 제 부모님 그리고 우리 교회 대다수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개역성경으로 이제 구원을 받았고 여기에 대해서는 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한 30년 전도 성경을 이제 번역하다가 보니까 정말 개역성경 안에는 또 그 이후에 개정이 돼서 나온 개역 개정 안에는 현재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니는 아이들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와 같은 말들이 수두기 들어가 있음을 눈으로 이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현실 세상에서 전혀 사용이 되지 않는, 또 그게 도대체 무엇인지 알 수도 없는 이러한 그 말을 표준이 되는 그 성경 안에 그대로 이제 적어놓고 그 성경을 읽고 사람이 구원받기를 바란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좀 고쳐야 될 때가 아닌가. 100년 전 처음에 개역성경이 이제 번역되거나 할 때는 그와 같은 말이 사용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찾아보니까 사실 그와 같은 것들이 거의 없어요. 아마 성경을 번역하다가 이게 제대로 번역이 안 되니까 그런 말을 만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개역성경 또 개역개정 안에 들어있는 적어도 1000군데 이상의 그 구절, 너무 간단한 겁니다. 이런 거를 좀 고쳐야 되지 않겠는가 해서 몇 가지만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럽니다. 자, 아버지한테서 선물을 받아왔을 때 아이가 형, 나 아버지께로부터 선물을 받았어, 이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습니까? 아니면 아버지께로서 선물이 왔어, 이런 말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사실 이런 말은 우리말 문법에 있지도 않고 존재하지도 않는 그런 말입니다. 개역성경에 가서 보시면은 총 20구절에 께로부터라고 하는 그런 말이 나옵니다. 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한다. 이렇게 이제 예레미야 7장 1절에 기록이 돼 있고, 또 사무엘기하 23장 1절에도 이제 가서 보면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런 내용이 있고, 신약에도 이제 가서 보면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께로부터라고 하는 말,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깨를 붙이는 거는 일단 이거는 문법에 없는 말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에게서, 그 다음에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에게서 이렇게 번역이 돼야, 그래야 이게 올바른 우리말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개역에는 이게 20구절밖에 없는데 개역을 조금 더 개정을 해서 잘 만들어야 되겠다고 한 개역 개정에는 이와 같은 께로부터가 무려 63구절이나 들어있습니다. 이거 빨리 고쳐야 됩니다. 아이들이 전혀 이해할 수 없고 우리나라 사람들 가운데 어느 누구도 이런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서 보면 께로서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께로서. 개역에는 42구절이 나오고 개역을 개정한 이 개역 개정에는 두 구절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예레미야 7장 1절 가서 보면 개역 성경에 여호와께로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또 요한복음 7장 17절 가서 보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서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이렇게 이제 돼 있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깨를 쓰려고 하는 이와 같은 시도를 했는데 이런 말은 어법, 문법에 전혀 맞지 않는 말이에요. 이러니까 께로부터, 께로서 이런 말을 이 대한성서공회는 속히 본문에서 제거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서 보면은 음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였음이라, 뭐 할 것임이라, 뭐 등등해서 음이라. 이 음이라고 하는 말이 개역성경에 284구절이 있고 개역을 고치려고 해서 개정해서 더 좋은 것으로 냈다고 하는 개역 개정에는 무려 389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역 개정으로 마태복음 7장 14절을 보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여러분, 이런 말을 누가 사용합니까? 찾는 자가 적기 때문이라, 이렇게 이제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말을 써놓고 성경을 처음 접한 사람이 이 성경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 이건 착각이고 큰 오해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 개역성경 가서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있음이라가 뭐예요? 있기 때문이라, 이렇게 번역해야 되는 거거든요. 원래는 앞에 for가 이제 붙어서 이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기 때문이라, 이렇게 이제 돼야 되고 for를 제거하려고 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기 때문이라, 때문이라라고 이게 번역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적어도 개역의 284구절, 개정 성경에 389절이나 있습니다. 또 음이라 말고 임이라도 있습니다. 임이라. 개역 성경의 53구절, 또 개역을 개정해서 더 잘 만들었다고 하는 개정 개역에는 무려 111구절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3장 14절 가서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여러분 이런 말 이해하시겠습니까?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이것도 역시 이제 for가 이제 앞에 사용이 되면 나는 너희 남편이기 때문이라, 남편이기 때문이라 이렇게 번역을 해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생들도 알고 불신자가 처음으로 성경을 읽을 때도 나는 너희 남편이기 때문이라 이렇게 돼야 이해할 수가 있잖아요. 마태복음 5장 10절 거기도 개정 개역을 가서 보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이것도 것임이라 그러면 정말 대한민국의 보통 사람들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전혀 알지 못할 거예요. 교회 다니는 분들도 교회에서 그냥 저렇게 읽으니까 저게 저렇게 읽히는가 보다 하지 저 뜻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읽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닐 거예요. 여기도 이제 앞에 for가 있어서 복이 있나니 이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라 이렇게 해야 이제 전체가 맞는 거고, 이는이 이제 자꾸 나와서 이는을 생략을 하려고 할 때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라. 여기 나와 있는 천국도 죽어서 가는 천국, 이 헤븐이 아니라 원래 성경 또 영어 성경에는 Kingdom of Heaven, 그래서 하늘에서 땅에 임해서 메시아 왕국이 이루어질 때 되는 그 하늘의 왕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절들만 지금 고쳐도 500구절이 넘고, 제가 음이라 임이라만 했는데 음이었더라, 음이었 하였음이더라, 할 것임이더라 뭐 등등 또 더라나 이런 걸 또 찾으면은 또 여러 군데가 더 이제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쳐야, 그래야 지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아이들이 학교 다니면서 학교에서 배우는 국어 문법을 가지고 정상적으로 이 성경을 읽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내가 너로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이제 많이 나오는데 참 이것도 어려운 그런 말입니다. 이런 말을 쓰면 안 되거든요. 너로 대신에 너를이라든지 너로 하여금이라든지 이렇게 써야지. 여러분이 국립국어연구원인 이런 데서 나오는 표준 국어사전인데 가서 보시면 로라고 하는 조사 이런 것이 나올 때 그 용례를 가서 보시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그와 같은 그 용례를 지금 성경에 기록한 겁니다. 개역에는 이게 무려 40절이 나오고 개정에는 16절이 나오는데 제가 지금 찾은 거는 내가 너로만 찾은 거예요.
그냥 로로, 너로, 너희로 뭐 등등 해서 로로 나오는 걸 다 찾으면은 이거보다 훨씬 그 양이 많을 겁니다. 자, 여기 가서 보시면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이렇게 나오면서 내가 너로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내가 너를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든지 아니면 내가 너로 하여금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든지 이렇게 번역을 해야 중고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그 문법에 따라서 이 글을 이해할 수가 있지, 그냥 너로로 써놓으면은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그냥 중간에서 끝나고 마는 거예요. 뭐가 붙든지 뭐가 어떻게 변화가 돼야 될 텐데 이 글로는 아이들이 성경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 여기 아브라함 관련된 그 이야기인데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여기 너로 많이 나오는 말입니다. 여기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는 그 말씀에 내가 너로 하여금 아니면 내가 너로부터, 여기 나와 있는 그 단어가 of로 돼 있으면 너로부터 이렇게 이제 돼야 되고, 내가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이루고가 아니라 이루게 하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로부터 큰 민족을 이루고, 이런 방식으로 우리말에 맞도록 문법을 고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로, 뭐 너희로, 뭐 등등 이렇게 쓰여 있는 이런 말 빨리 고쳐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말이 있어요. 기쁘시게 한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개역에는 14절이 나오고 개역을 보강을 해서 더 잘 만들었다고 하는 개정 개역에는 15구절이 나옵니다. 여러분, 형제들끼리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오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려고 선물 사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이들끼리 얘기하는데 오늘 아버지를 기쁘게 하려고 선물을 샀어. 아버지 생일이니까 이렇게 해야지. 아버지가 높은 분이니까 그 뒤에다가 시라고 하는 이 존칭 이거를 갖다 붙여서 무조건 높이기만 해야 된다. 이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거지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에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 가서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지 이렇게 돼야 맞는 말이에요. 히브리서 11장 5절 6절에도 그는 옮겨지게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 히브리서 11장 6절은 많이 암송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기쁘시게가 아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이것도 하지 못하나니라 하면 원래 안 돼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나니입니다.
이게 기쁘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쓸데없는 데다가 시를 이렇게 붙여갖고 하나님을 높이려고 하는 어법에 전혀 맞지 않게 이렇게 이제 번역하는 거, 대한성서공회는 빨리 성도들에게 공지하고 고쳐야 됩니다. 또 개역성경에는 신이 임한다고 하는 그런 말이 여러 차례 나옵니다. 심지어 15구절이 이제 나오고 대표적인 게 이런 거예요. 사사기 11장 29절에 여호와의 신이 입다에게 임했다. 그래서 개역성경을 번역했던 분들은 샤머니즘 사상을 가지고 강신의 개념으로 하나님의 영이 어떤 사람에게 이렇게 임하는 거를 그렇게 이해를 해서 여호와의 신이 기드온에게 임하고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 임하고 이런 방식으로 번역을 했는데, 정말 여기에 대표적인 사례가 개역성경에는 하나님의 신, 주의 신 이런 말이 적어도 18구절이 나옵니다. 한번 창세기 1장 2절 가서 보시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했다. 하나님도 영어로는 갓이고 신도 영어로는 갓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개역성경을 번역하던 그분들은 이렇게 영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을 알지 못해서 영 대신에 신을 써서 과거 사람들은 성부, 성자, 성신이라고 그렇게 삼위일체를 이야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신이 되면 God of God이잖아요. Spirit of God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스피릿을 갓으로 이해를 했기 때문에 그 배경에는 강신의 개념이 있어서 여호와의 신, 하나님의 신이 입다에게, 기드온에게, 그 다음에 다윗에게 임했다. 이런 방식으로 성경을 이해하고 성경을 그렇게 이제 번역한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잘못됐다고 하는 거를 대한성서공회는 많은 사람들에게 공적으로 알려야 되는 겁니다. 이게 잘못 번역이 된 거다. 슬그머니 개역 개정으로 이제 바꾸면서 이거를 영으로 이제 바꿔놨는데 그냥 슬그머니 바꾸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은 한국 사람들의 그 토속적인 그 샤머니즘적인 이런 그 사상을 가지고 만든 거고, 이것 때문에 지금도 개역 성경을 쓰는 많은 사람들이 강신의 개념으로 성령님의 임재 이거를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이거를 만든 대한성서공회가 공적으로 분명하게 신문이나 이런 걸 통해서 밝혀야 되는 거예요. 에스겔서 3장 14절에도 주의 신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셨다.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영이 돼야 되는데 이거를 주의 신으로 이렇게 번역을 해서, 그래서 이런 구절들을 이렇게 통합적으로 보면 100년 전에 처음 성경을 번역했던 그런 분들이, 저는 그분들이 뭐 나쁘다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유대 기독교적인 하나님에 대한 개념, 삼위일체에 대한 개념, 영에 대한 그런 개념, 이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샤머니즘적인 그런 요소를 차용을 해서 성경을 번역할 수밖에 없었다. 자, 그러면은 그 성경을 가지고 100년이고 지금 쓰고 있고 지금도 많은 교회에서 개역 성경을 지금 쓰고 있는데 이것이 지금 문제를 일으키잖아요. 샤머니즘적이고 토속적이고 우리가 이거를 그대로 유대 기독교적인 이와 같은 그 믿음의 관점에서 이런 말들을 받아들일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성경에 맞지 않는 거니까. 자, 그러니 문법과 어법에 맞지 않는 이런 모든 것들, 뭐 수천 구절이 될 겁니다. 이거 빨리 교정자들을 사용을 해서 빨리 교정을 해야죠. 우리말답게 중학교, 고등학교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또 샤머니즘적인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는 그런 구절들 빨리 고치고 성도들에게 알리고 이렇게 해서 그게 원래 뜻이 아니다. 이렇게 해야 대한성서공회가 자기들의 그러한 그 사명과 책임을 다 완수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요즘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봅니다. 의도가 참 좋았고 지금까지 또 그 성경으로 인해서 저도 은혜를 받았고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아 구원을 받았지만 이제 우리가 AI 시대, 인공지능 시대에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다 이렇게 AI가 교정을 해주고 여러분이 한번 챗GPT나 이런 데 씀이라 뭐 임이라 뭐다 해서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그냥 AI가 깨끗하게 이제 교정을 해주거든요. 우리말에 딱 맞게. 그게 우리말 표준 문법이고 어법에 맞는 그런 글이니까 대한성서공회가 많은 이익을 지금 성경을 판매해서 얻고 있으니 그 이익의 일부를 가지고 여러 명의 교정자 좋은 분들을 좀 고용을 해서 그래서 1년이고 2년 내로 매끈하게 우리말답게 읽히고 쓸데없는 데서 하나님을 높이려고 시를 집어넣고 해서 말이 안 되게 만들고 하는, 여러분 께로서가 뭐고 께로부터가 뭡니까 지금 21세기에. 그래서 이런 거를 잘 해서 정말 보통 사람들이 대한성서공회가 펴내는 이와 같은 그런 그 성경을 문법에 일단 맞으니까 그래서 평이하게 이 책을 읽고 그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음미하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예수님을 구원자로 영접을 하고 성령님으로 침례를 받고 그래서 마귀의 왕국에서 하나님의 왕국으로 옮겨지는 이러한 놀라운 회심의 변화, 이게 대한성서공회가 펴내는 이런 성경들을 통해서 이 땅에 충만히 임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대한성서공회가 할 수 있도록 용기와 지혜와 또 재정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